감사합니다. 기분 좋다 이거. 아, 옐로우. 아니면 너네가 하고 아빠가 딱. 그냥 우리 주문하러 갔다 올까?
그니까 다행이다.
저기서 놀리고 우리는 딱
좋지. 엄청 크네, 풀이.
풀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그것도 족욕도 하기도 하더라고 보니까.
십칠까지 나왔어?
양용이가 십칠 사준 거 아니야?
오빠 십칠이야? 십오까지 나온 거 아니야?
십칠, 십오, 십, 십칠 퍼센트 아니야? 나 십육 퍼센트.
잘하는데? 잘하는데? 이모가 도와줄까?
자. 맛있어요?
빨간 내복. 어, 빨간 내복이래요. <laughs>
이 뽕 어디 있어?
뽕!
저기 여기서 있어? 방금 뽕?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생각해보면
저 박스.
오, 좀 쉬었어요. 우리 아기들. 이모 있잖아, 이모, 이모 빨리 받아. 받아, 받아, 받아. 있잖아, 우리 정현이가. 이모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인형아.
네, 엄마.
어, 이쁘다. 늘, 늘 차 안 갖고 왔는데 이걸 어떻게 준비했어? 아, 예쁘다. 사랑하는 할머니. 대박. 왜? 너무 너무 좋아. 엄마, 엄마 생일이었어. 엄마 제일 같네, 진짜.
제, 제가 그렇네, 이거 뭐야?
어.
이거 뭐, 아, 해감년 해놨네. 이거 고마워요.
정현이 너 이런 거, 앵녀가 너 이거 어떻게 챙겼어 이런 거?
아이고, 뭐야?
아, 어머 여기 아, 완전 여기가 그거 아니야. 어, 포토 존이 나시.
왜?
이거 봐, 이거 어디서 됐다 됐다. 어, 됐다. 그렇지, 그렇지.
환갑, 우리 엄마 환갑.
응. 아, 아, 할, 아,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뱉어야 돼.
할아버지한테 그랬어.
우리 엄마 환갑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어, 아, 저, 아니야, 여기 놔둘까?
이따가 요거 건져내고 건져내고.
여기 놔두자. 저기 둘 데 없. 다른 걸로 관심사에.
주의를 어
엄마, 우리가 그냥 천천히 먹으면 되는데 엄마 왜 계속 서서 그렇게?
아, 그래, 그래.
내 정현이도 기분 좋다 지금, 그치?
요 숫자를 더해가지고 점수가 되는 거야.
어.
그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우리 그 정하기 나름이야 그냥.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더 합쳐 했잖아.
그래갖고 뭐 뭐 한 판을 하든지 두 판을 하든지 재밌다.
아니지, 아니지. 두 개 더한 거.
이 하면은 사야 사.
더하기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부부끼리 해가지고
구되는 걸.
그치, 제일 좋지. 그거.
동전 하나만 있으면 돼 일단은. 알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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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월 딱 갈게요.
오백, 오백 원?
고맙네.
오백 원.
우리
어, 난 백 원. 아, 나 십 원짜리.
어, 난 백 원 할래.
아니 근데 우리 그럼 우리 십 원짜리.
오백? 그럼 세 가지로 해야 되네.
아, 아, 그러게.
어머니가 너무 작으신 거 아닙니까?
나는 그래도 있어.
야?
아빠
아니, 아빠. 아빠.
야, 너 왜 자꾸 앞으로 가? 여기를 또.
여기래.
두 칸이야, 두 칸.
살살 해야지.
살살.
아.
가지.
살살.
오케이.
네. 안 되는구나.
그냥 너, 너 키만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렵다. 안 되면.
오! 힘 빼고.
어!
와, 어, 아니야, 이거 그냥 안 걸렸잖아.
아. 살짝.
오 아니야?
살짝 해야 돼.
어! 어! 십육, 육, 육.
이러네.
아!
이 등부터 안 일 등일 경우에
이게, 이게 되면은 우리가 사십 퍼센트?
아니 그 되는 사람 요거 요 되는 사람. 그래서 아빠 그냥.
우리 어 우리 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여기 여기까지 이제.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역시 역시 한번 하면.
자, 준비. 시작.
오! 오! 오!
오! 오! 준원이, 준원이가 일 등이야.
아, 아 바로 끝났고.
끊겨서 할 수가 없어.
아니, 아까, 아까 나보고 여기서 있는데 멀지 않으면 어떡해 했는데 진짜 이렇게 됐네.
원리가 냉정하다.
나가서 한번 더 하자고.
일 대 일 대 일.
남자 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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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냉정.
오!
낱말을 맞추 해주면 그래갖고 아빠도 모른다 알겠지?
저기 저기 안에 준비해온 거 봐.
모를 거야. 아빠 아빠를 안 봤어.
어. 빨리 빨리 해야지.
안 이제
빨리 해야 돼.
파트도 없고.
잠시만 봐. 말도 하면 안 되고.
말하면 안 되고.
노래도 부르면 안 돼.
안 되지. 몸짓을 해갖고 마셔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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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제 빨리.
시.
호랑이?
정현이다, 정현이.
미쳤어요.
미쳤어요.
한마디도 안 하시겠네.
거기 그냥 춤추는 곳이야.
말해. 김치.
입을 가만히 있어야지. 아, 말아, 말.
말하면
<laughs>
그 뭐야
말하면 안 들리잖아.
말하면 안 돼. 그 뭐?
이 힘.
그만.
아, 씨, 뭔데?
꼴박지였어.
아이,
아!
마지막에
어, 눈 감고 시간 되게 했는 것 같아.
장현아, 이모랑 놀자. 어때?
그러면 내 생각에 저기 대기가 엄청 많을 것 같거든? 오. 앞에 그 번호만 누르면 되거든.
야, 야, 야.
조금 이따 할까? 정현이?
잠을, 잠을 조금 깨워가.
어. 좀 끼워서 하자.
어이? 엉덩이 흔들 흔들 요요요요.
저기 다.
정현이 어디 빠졌어. 가만히 됐어. 이거 아빠가 뜯었다.
아.
색을 하구나.
그래, 그럼 그렇긴 하더라.
그러니까 지, 지가 편한 대로 한가 보다.
이거 입을까?
빼, 빼.
아, 알았어.
입을 걸 그랬나?
아, 이거 고무줄이 많이 좀 쫄리거든.
아니야.
여섯,
저 씻었어.
안 씻었지.
이거는 괜찮아 해?
으쌰. 요거는 고무.
어, 이거는 좀 괜찮아. 여유 있어.
아, 보자, 보자.
<laughs> 이건 괜찮아?
힙합 바지야?
이거는.
없나, 정현이?
귀엽다.
귀여워.
조끼 있어요. 더, 더, 더 조끼.
조끼 있어.
안 해?
아, 바깥에 또.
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너, 너 어디 다쳤는데 너
태양이 지켰을 거야.
아니, 안 찍고 있었어. 이모한테 왔어?
내가
내가.
배에서 이제
맞아. 아, 아, 아. 밥도 다 주고.
오빠 줄까 이거? 더 덥지? 땀 흘려 땀 흘렸네. 맞지? 저희 물 먹을까?
너무 예쁜데?
저희 아 그냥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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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어, 저희 아니. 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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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물 먹고 또 약도 먹고 물 먹고 약 먹고. 자, 이거 착해 착해 잘해. 또 어, 물 또 약 한번 먹고. 또 약 한번 먹고.
또 약 먹고 옳지. 대단해. 고개 들고.
고개를 잘.
나중에 차 타고 내리자. 아, 자기 이거 먹고 싶어요?
조심히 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냠냠. 또 주, 어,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응. <laughs> 고마워.
정현아, 이모랑 내일 같이 있어야 돼. 정현아, 이모 잘 봐줘.
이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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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땡땡.
정현아. 거야?
엠, 엠, 엠,
따다다다다다. 난 누구야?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응.
아, 엄마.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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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야, 아야. 엠, 응, 엠, 엠, 응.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생일 어, 불이 안 들어오는데? 꾹 눌러줘. 꾹 눌러.
무,
어, 꾹 눌러, 정현이가.
뚜뚜,
또 할까? 알겠어.
무, 무.
불. 무슨 소리야? 깜짝 놀랐네. <laughs> 다시. 그런 소리가 났어? 앙. 어디 갔지? 정현이 없다 해봐. 정현이 없. 정현아! 정현아, 정현이 어디 갔지? 정현이 없네? 응? 정현이 어디? 어? 누구지? 응? 누구지? 누구지? 이? <laughs> 이모 따라하는 거야? 어?
바닷속은 정말 멋져.
어? 응, 토랑이랑 놀아. 토랑이도 놀아. 아, 그건 이모가 할까? 그래? 이모 누구랑 놀까? 이모 얘랑 놀게. 걔랑 놀아. <laughs> 어버바 했어?
다녀오세요. <laughs> 그러고 갈 거야? 다녀오세요.
정현이 보신 분? 정현이 어디 있어요? 깨. 정현이? 하나. 또 뭐 해줄까? 됐어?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렇게? 아, 이것도.
에, 안녕.
이것도? 안 와?
응. 우리, 아야야.
어, 엄마 가방 <laughs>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정현아, 또! 또! 응, 또! 둘, 셋, 넷. 허리, 어깨, 무릎, 발.
잘해. 이모 얘.